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니엘 십일 장은 앞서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언급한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날 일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그 주변의 나라들, 바사와 헬라 제국의 여러 왕조 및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기록하는 이 말씀은 시간적으로 보면 이제 다니엘 이후 약 사백여 년간 펼쳐질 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은 부분은 십구 절까지이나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돕기 위해서 읽지 않은 십일 장 나머지 부분을 포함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것을 우리가 성경만 읽어서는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지를 사실 어, 참 이해하기가 어려울 텐데, 그래서 성경을 좀 해석해주는 그런 주석 책들이 오늘 이 부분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다니엘 십일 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이 바사, 다시 말해 페르시아와 헬라 제국 사이에 있을 전쟁에 대한 말씀, 이 페르시아와 헬라 사이에 전쟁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 그리고 오 절에서 이십 절은 헬라 시대 이후 남방 애굽과 북방 시리아 사이에 계속해서 있었던 사건들과 전쟁들에 대한 기사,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은 이제 북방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를 중심으로 한 그의 죄악과 최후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과 연관지어 보면 이와 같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고레스 이후에 세 명의 왕이 일어나고 다음으로 네 번째 한 왕이 나타난다고 말하는데, 역사에서는 그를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으로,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아하수에로 왕이라고 기록하는 그 왕으로 드러납니다. 그런 오랜 준비 끝에 전쟁을 일으켜서 헬라 제국을 침략하지만 결국 전투에서 패배하고 만, 패배하고 맙니다. 그 이후에 삼 절에 보면 헬라 제국에서 한 왕이 일어나는데 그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이후 그가 차지한 왕을 그의 사후에 이 알렉산더가 죽은 이후에 네 명의 왕으로 나누어 다스리게 하는데, 그것이 이십 절까지 이어진 남방 애굽과 북방 시리아 사이에 일어나는 전쟁으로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는 왕의 등장과 함께 그가 얼마나 수많은 악행으로 이 유대교를 핍박하고 또 성전을 훼방하였는지, 회파하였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는 서열상 왕위에 오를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 자리를 찬탈하여 왕위에 오르고 또 그 이후에 강력한 왕권을 갖게 된 사람입니다. 그는 애굽과의 원정에서 실패하고 돌아가다가 그 분풀이를 유대교로 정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그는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폐하였고 또 성전 안에 실제로 제우스 신상을 세워 경배하고 제단 위에 부정한 동물의 피와 고기를 갖다 바치기도 했습니다. 또 율법과 유대교 신앙을 지키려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핍박함으로써 유대교를 뿌리채 뽑아버리려고 시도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에피파네스가 이스라엘을 어지럽히고 성전을 파괴하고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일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삼십이 절과 삼십이 절 하반절과 삼십삼 절을 보면 그런 심한 핍박 속에서도 사람들이, 사람들 가운데 신실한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다, 믿음을 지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지혜로운 자들이 일어나서 지금 이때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를 가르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일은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성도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것이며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주님은 어려운 때에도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를 향한 핍박이 계속되고 어려운 상황이 도저히 바뀔 여지가 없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성도들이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길을 따라 걸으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니엘 이후 펼쳐질 약 사백여 년간의 역사를 아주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느 성경학자에 의하면 본문에는 약 백삼십 개가 넘는 예언이 본문을 통해 성취되었다고 말하는 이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다니엘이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시간이 훨씬 지난 한 유대인에 의해서 기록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다니엘 이후에 벌어질 그 사백여 년간의 일들이 너무 분명하고 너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기에 이것을 도저히 다니엘이 기록했다라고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다니엘을 통한 우리에게 주시는 다니엘을 통한 예언의 말씀인 줄로 우리는 알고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해 미래에 있게 될 일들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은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또 듣고 지킬 때마다 하나님 말씀이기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역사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이고 또 진실이고 실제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전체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이 땅의 모든 역사까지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그 앞으로 되어질 일들의 역사가 실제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실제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가는 동안 사실 하나님이라는 단어, 여호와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고 도리어 수많은 열왕들과 또 이스라엘을 핍박했던, 유대교를 핍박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문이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역사를 주도하고 또 주관하고 이끌어 가시는 이는 세상의 왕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자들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에피파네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전쟁을 자기의 신으로 삼아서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 역시 이와 같은 일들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교만함이 하늘까지 높아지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힘을 얻어 일어나고 세력을 얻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착점이 무엇입니까? 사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도와줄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종말의 사탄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에 의해 철저히 멸망하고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성도이기에 당해야 하는 고난이 우리에게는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 면에서 오늘 본문이 예언된 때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득세하고 믿는 자들이 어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적그리스도가 일어나 우상 숭배를 일삼고 무자비한 악으로 성도를 해하려 하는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때에 성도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악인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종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가 그러한 사람들의 손에 의해 움직이는 역사가 아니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 움직이고 다스림받고 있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끝을 모르는 인간의 탐욕은 세상의 권력을 잡기 위해 피로 얼룩진 역사를 써내려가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정의와 평화의 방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은 그것이 사람이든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내 자신이든 그것이 그것은 바로 썩어질 것, 사라질 것, 종말의 때에 하나님 앞에서 누구도 그를 도울 수 없는 아무 힘이 없는 무력한 것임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이 땅과 온 역사에 참된 주인이 되십니다. 오늘 또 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시대, 이 때에도 우리를 넘어뜨리고 또 특별히 악인이 득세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일어나 성도의 마음이 낙심되고 또 우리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역사의 모든 주관자가 되시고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의 심판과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고 하나님 경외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이 길을 소망 중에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우리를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화와 안식을 누리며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